기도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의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추억하옵소서 하고 심히 통곡하니. 왕입니다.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한에 십오 년을 더하고. 유태인은 복을 받을 짓을 하면 복을 받습니다. 죄도 사는 방법이 있습니다. 진실로 기도하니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왕은 유태의 대표이기 때문에 하나님 자리에서 왕위를 물려받기 때문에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죄를 지어서 침략을 받은 것 같습니다. 내가 또 이 성을 왕이 보호하리라. 나 여호와가 회개하는 척할지라도 그분은 유태민족을 끔찍히도 보호하셨다는 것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한 것을 내게 이를 증거를, 증거로 이 징조를 내게 주리라. 보라, 아하스의 이령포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뒤로 십 도를 물러가게 하리라. 역사 속에 태양이 거꾸로 되돌아간 기록이 여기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을 이자에게. 그만큼 유태민족은 왕의 자리가 중요하다 했다는 것입니다. 똑바로, 똑바로 하지 않으면 민족 전체가 수난에 빠지게 돼요. 보라, 아하스의 이령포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뒤로 십 도를 물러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더니 이에 일영표에 나아갔던 해의 그림자가 십도를 물러가니라. 유다왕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그 병이 나을 때에 기록한 글이 이러하니라. 내가 말하기를 내가 중년에 음부의 문에 들어가고 연년을 빼앗기게 되리라 하였도다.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뵈옵지 못하리니 생존 세계에서 다시는 여호와를 뵈옵지 못하겠고 내가 세상 거민 중에서 한 사람도 다시는 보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나의 거처는 목자의 장막을 거둠같이 나를 떠나 옮겼고 내가 내 생명을 말기를 직공이 배를 걷어 마름같이 하였도다. 주께서 나를 틀에서 끊으시리니 나의 명이 조석간에 마치리이다. 내가 이, 내가 아침까지 견디었사오나 주께서 사자같이 나의 모든 뼈를 꺾으시오니 나의 명이 조석간에 마치리이다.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나의 눈이 쇠하도록 앙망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압제를 받사오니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또 친히 이루셨사오니 내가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내 영혼의 고통을 인하여 내가 종신토록 가끈히 행하리이다. 주여, 사람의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 있사오니 원컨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나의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나의 모든 죄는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음부가 주께 살해하지 못하며 사망이 주를 찬양하지 못하며 구덩이에 들어간 자가 주의 신실을 바라지 못하되 오직 산자 곧 산자는 오늘날 내가 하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비가 그 자녀에게 알게 하리이다. 대한민국의 온통 언론은 좀비들의, 좌파리 좀비들이 완전히 장악해버렸습니다. 모든 언론은 지금 총집결 좌파리 선전미화, 좀비들의 선전미화, 공산당 좀비들을 미화 선전하고 오천만 피를 완전 인민화 완성시키기 위해 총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평양 엠프들을 총동원해서. 모든 방송이 다 그렇습니다. 어느 방송 하나 한 프로 내놓고는 다입니다. 오직 산자 곧 산자는 오늘날 내가 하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비가 그 자녀에게 알게 하리이다. 오직 살아있는 자만이 주의 이름에 뜻을 세우고 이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니, 아니 히스기야가 우리가 종신토록 여호와의 전에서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이자가 믿음은 어느 정도 있으나 또 했거다. 하나님이 살려주자마자 또 수준을 다 드러내고 호들가닥 뺏길 짓거리를 하고 맙니다. 십 원을 연장해 준 것은 나머지 시간들을 기회를 주기 위해 했는데 인간은 역시나 한번 시험 들면 되풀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래 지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여, 오늘 하나님의 믿음 선물입니다. 우리가 믿고 바라고 온전한 마음으로 구하면 주십니다. 선물로. 그 중국의 여자 위인도 이런 자도 어쩌면 이 세태는 눈에 띄지 않을 것입니다. 대다수는 모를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믿음을 실행하는 자들은 너무나 거짓 종교의 영이 만연하게 풀어져 벨리알의 믿음을 선물과 단물을 처먹이기 때문에. 우추추추추추추. 그럼 어떻게 지킵니까? 이런 세대. 사 년을 외쳤습니다. 땅의 일 이미 망할 끝자락에 왔습니다. 인간이 다 좀비가 돼버렸으니 기꺼이 좀비로 살기를 선택하고 달리니 뭐 누가 어떻게 할 것입니까? 종교조차도 빛을 꺼버리고 벨리알의 소욕과 문화와 모든 제도를 앞서서 달리니 하나님의 이름은 그저 부족으로만 사고 팔 뿐입니다. 유익을 구하기 위해. 우추추추추 우추추추. 어째 대한민국의 헌법은 오직 범죄자를 위해 범죄자에 의한 범죄자의 소욕과 이권을 챙기기는 인권만 존재하고 범죄당하는 자는 깡그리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미 망했다는 것입니다. 누가 만들었습니까? 정치계들이 만들지 않습니까? 그들이 칠십 년 동안 야금야금 악으로 악인이 되어 좀비와 완성시켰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뭐 대놓고 좀비를 정당화하고 있으니 인간을 쳐버리고 아버지여, 이 때를 어떻게 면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는 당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나도 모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다고 아버지의 믿음을 선물로 구할